빛사모티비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유옥비
이숙이 인사드립니다. 덕분에란 말 속에는 부모님, 친구, 또 나를 알고 있는 모든 분들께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감사한 사랑과 은혜가 가득 들어있나 봅니다. 덕분에 오늘도 모두 다 같이 이 가을 곱게 물드는 단풍처럼 멋진 날 되시길 바라는 마음 전해드리며 동네방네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.
아주 특별한 실험.
어떤 사람이 한 달 동안 아주 특별한 실험을 했어요. 어떤 마을의 일정한 구역에 있는 각 집에 매일 만 원씩 아무런 조건 없이 나누어 준 다음 그 결과를 관찰해보는 것이었어요.
음. 나 집집마다 들러 인사를 한 다음 현관에 만 원을 놓고 나오는 그를 보고 사람들이 여보시오, 아니 왜 돈을 주는 것이요?
음.
하고 물었지만 말없이 돌아서는 그를 보며 아니 제정신으로 하는 행동인지 모르겠네 의아해하면서도 멈칫 멈칫 나와서 그 돈을 집어갔습니다.
음. 둘째 날도 거의 비슷한 일이 벌어졌어요. 셋째 날, 넷째 날이 되자 그 동네에는 만 원을 선물로 주고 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로 떠들썩 하다가도 아, 여보게, 쉿, 쉿, 조용히 하게나. 아, 저기 돈을 주려고 오고 있지 않나. 신기하기도 하고 고마운 마음이 들기도 하고 하네 그려. 아니 그런가? <laughs>
그러게 말일세. 이렇게 매일 만 원씩 갖다 준 지도 벌써 한 보름쯤 됐지.
음,
이제 동네 사람들은 현관 입구까지 나와 돈을 주는 사람이 올 때가 됐는데 하며 시계를 보며 기다리는 사람이 되었고 삼삼오오 모여 이야기를 나누며 늘 오던 방향을 뚫어져라 바라보며 기다리는 것이 일과가 되었습니다.
음, 음, 음. 그런데 이십 일쯤 지나자 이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그 이상한 사람이 와서 돈을 주는 것을 신기하거나 고맙게 생각하지 않게 되었습니다.
넷째 주가 되었을 때쯤 매일 만 원을 받는 것이 마치 새끼 밥을 먹고 세수를 하고 출근을 하는 것 같이 일상사가 되었습니다.
음, 음, 어이구,
드디어 실험 기간이 끝나는 한 달의 맨 마지막 날 그 실험을 계획했던 사람은 평소와 달리 그 마을 사람들에게 돈을 나누어 주지 않고 그냥 그 골목을 지나갔습니다.
음.
그러자 이상한 반응들이 쏟아졌습니다. 여기저기서 투덜투덜대거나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. 아니 왜 돈을 주지 않고 그냥 가는 겁니까? 하며 현관까지 나와서 성난 목소리로 아 여보시오, 어떤 사정인지 모르지만 아, 왜 오늘은 내 돈 만 원을 안 주는 겁니까? 하고 따져 묻기까지 하였죠. 마을 사람들에게 매일 만 원을 받는 일은 어느새 당연한 권리가 되어버렸던 것입니다.
배려가 지속되면 권리로 착각하는 것처럼 공기가 있어 숨을 쉴 수 있는 것도, 물을 마실 수 있는 것도, 땅이 있어서 우리가 밟고 서 있을 수 있는 것도, 가을 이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 것도 모두 당연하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
음, 음. 부모님만 찾던 아이가 성장하면 부모님의 사랑을 당연시하거나 내가 가져야 할 권리라고 착각하면서 친구에게 받은 작은 감사와 배려엔 예의를 갖춰 고마워, 사랑해 라고 표현들을 하곤 하죠.
모든 것이 늘 그렇게 곁에 있을 거라는 착각에 내가 누리고 있는 것에 대해서 소홀했죠.
음.
감사가 있는 곳에 늘 인정, 웃음, 기쁨, 넉넉함이 있다고 하니 감사하는 마음으로 인생을 더 풍요롭게 해야 되겠어요.
네, 이 가을처럼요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
이
건강 한마디. 미국 의사협회에서 백혈병과 암의 원인으로 플라스틱 컵이나 종이컵에 담긴 뜨거운 음료 또는 물 대신 탄산음료를 자주 마시는 것, 비닐봉지에 담긴 뜨거운 음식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플라스틱이나 비닐이 열을 받으면 발생하는 화학물질이 암을 유발하는 확률이 높기 때문이라고 하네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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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오늘의 명언.
오늘의 명언, 사랑의 끈. 사랑의 깊이가 궁금해 마음에 돌을 던진 적이 있으신지요? 지금도 그대를 생각하노라면 가슴이 콩닥콩닥 뛰며 마음속 사랑의 돌이 깊이를 모르는 걸 보면 당신은 아직도 청춘입니다. 사랑에 나이가 없다는 노랫말이 정답인가요?
음,
지금까지 유옥비,
이숙이었습니다.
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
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히 계십시오.